이번 그 십일월 이십일일 날 포럼을 날짜를 잡았어요. 그래서 토요일 날, 아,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제 그 포럼을 그 날짜를 잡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동영상으로 공부를 하고, 어, 항상 얘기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깊이 있게 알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십일월 이십일일 날 토요일 날 포럼에 오셔가지고, 아, 질문도 하고 또 상세하게, 아, 내가 궁금해했던 거라든가 앞으로 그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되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해서, 어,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따라서, 어, 제가 어, 말씀을 드려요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그 포럼을 그 코로나 때문에 안 하려고 했었는데 자꾸 이제 그 포럼을 한번 하자고 하자고 해서, 어, 십일월 이십일일 날 날짜를 잡았어요. 그리고 이제 요번엔 그 천강을 맞이해서, 어, 포럼을, 아, 한번 그 특별 포럼을 하려고 하, 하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궁금했던 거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에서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 강의를, 어, 포럼 때 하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이 꼭 참석을 해서, 어, 들어보시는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주 앞으로 이제 부동산의 방향성과, 아, 주식의 방향성, 아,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해야지 되고, 어, 주식의 투자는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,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, 어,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의식주를 먼저 해결을 해야지 되고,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, 아, 직장 생활보다는 사업을 해야지 되는데, 그 사업의 그 전망, 향후 내가, 아, 어떤 그 방향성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지 되는가, 아, 이런 것도, 어, 아울러서 이제 포럼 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내가, 어, 보다 나은, 어, 돈 걱정 없는 그러한 그 생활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의식주는 어떻게 하고, 그 다음 단계, 아, 부자는 어떻게 되는가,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아울러서 강의를 할 계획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더라도, 아, 굉장히 바쁘시더라도 시간을 내서 꼭 참석을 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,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고, 어, 터닝 포인트가 된다라는 것 또한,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고 꼭 그날 바쁘시더라도, 아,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